모임에 나가보면 어김없이 눈길이 자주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뿜어져 나오는 아우라라고 할까, 품격이라고 할까, 딱히 뭐라 딱 잘라 말할 순 없지만 남들과 다른 모습에 자꾸 시선이 그리로 옮겨집니다. 명품으로 떡칠을 한 것도 아니고 화려하게 꾸민 것도 아닌데 사람이 달라 보이는 거예요. 뭐 꼭 모임까지 갈 필요도 없습니다. 버스나 지하철을 타도 이런 분들을 가끔 마주치게 되죠. 이런 분들은 대체 어떻게 옷을 입었길래 남들과 다른 기품을 뿜어내고 있는 걸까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나이가 들어갈수록 반드시 신경 써야 할 옷차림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옛부터 옷이 날개라고 했습니다. 옷이 많지 않아도 이렇게 하면 날개를 달 수 있습니다. 옷차림에 신경 써야 하는 이유는 남에게 좋은 인상을 주려는 것도 있지만 그보다 앞서 내 자신의 자존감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집에서야 무릎이 나온 추리닝 바지에 늘어난 셔츠를 입고 있더라도 외출할 때는 제대로 정갈하게 챙겨 입고 나와야 하는 거죠. 특히나 옷을 잘 챙겨 입고 나오면 자세와 태도도 달라집니다. 아니, 같은 사람이지만 정장 입을 때와 예비군 군복 입었을 때 태도가 확연히 달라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laughs> 예비군 군복 입었을 때는 다 반 깡패처럼 행동하죠. 더구나 우리는 늙어가지 않습니까? 얼굴엔 주름이 늘고 머리는 하얘지며 머리숱은 줄어듭니다. 눈가는 휑해지고요. 그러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옷차림이라도 정갈하게 해서 나이 들어 비는 부분을 채워나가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나이 들어 옷을 정갈하게 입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이 정갈하게 옷을 입는다는 의미부터 빠르게 되짚어보고 본론으로 들어가시자고요. 정갈하게 옷을 입는다는 것은 첫째, 깨끗하고 말쑥하게 입는 겁니다. 옷 다려 입으셔야 합니다. 저도 그냥 옷 다리기 귀찮아서 툭툭 털어서 입을 때가 있는데 자신은 몰라도 남들은 그게 쪼글쪼글한 주름이 다 보여요. 입는 사람은 괜찮지만 아주 옹색해 보이기 짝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단정하고 정돈되게 입는 겁니다. 여기에는 때와 장소를 가려 옷을 입는 것도 포함됩니다. 사시사철 등산복 차림으로 사는 분들 계시죠? 아무리 편해도 그러시면 정말 아니 되옵니다. 저희 이웃은 사시사철 골프 복장으로 다니시는데 영 어색하기 짝이 없습니다. 세 번째는 겸손함과 조화로움입니다. 과장되지 않고 절제미를 담고 있어야 하는 거죠.
지금 말씀드린 것은 기본 중에 기본이고 이제부터 나이 들어가며 고급지게 옷을 입는 비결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나이 들수록 우아하고 기품 있게 옷을 입는 비결. 첫 번째, 피해야 할 색상이 있다. 남자들은 퇴직한 이후에도 검정색과 군청색 옷을 입는 경향이 많습니다. 아마도 평생 이런 색상의 양복을 입고 지냈기 때문에 이런 색상의 계열에서 벗어나기가 힘들 뿐만 아니라 이 색상이 나랑 제일 잘 어울린다 이렇게 착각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다른 거 입어보지 않았으니까. 반대로 울긋불긋 원색의 색상을 고집하는 분들 계십니다. 이런 색상의 옷을 입어야 생기있게 보인다고 느끼기 때문일 거예요. 좀 어려운 이야기일 수 있겠지만 검정색, 군청색, 그리고 정반대로 원색에서 벗어나 자신에게 딱 어울리는 색상을 찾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러려면 직장생활 시절 무난하게 여겼던 색상에서 과감히 벗어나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이것도 용기가 필요하다고요. 이런 시도가 별것 아닌 것 같기도 하지만 이런 데서 자유를 만끽할 수 있고 틀에 박힌 생활에서 벗어나는 일탈감을 느끼기도 한단 말이죠. 저는 회사를 그만두고 제일 먼저 사입은 옷이 청자켓입니다. 여기 제 사진 올려볼게요. 정말로 입어보고 싶었거든요. 더 나이 들기 전에 입어봐야지 하고 있다가 딱 산 거예요. 뭐 괜찮게 어울리죠. 또 하나 피해야 될 색상이 있는데 바로 노인색으로 구분되는 계열입니다. 노인색 이러면 무겁거나 칙칙한 색상이 딱 생각나지만 정반대편에 있는 빨간색과 같은 원색도 노인색에 포함됩니다. 가급적이면 이런 색상의 옷은 정말로 피하시기 바랍니다. 원색 옷을 입고 싶다 생각하시면 전체로 원색을 입지 마시고 스카프를 원색으로 맨다든지 이렇게 포인트를만 딱 주는 겁니다. 그게 더 멋집니다. 나이 들수록 우아하고 기품 있게 옷을 입는 비결 두 번째, 옷걸이가 좋아야 한다. 같은 옷이라도 사람에 따라 달라 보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속된 말로 아 역시 어? 옷걸이가 다르니까 그냥 옷이 달라 보인다야, 응? 이렇게 표현을 하죠. 얼굴 표정이 표독스럽고 오만상을 찡그리고 있거나 몸의 균형이 맞지 않는다면 제 아무리 옷에 돈을 처발라도 하나도 어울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더 어색해집니다. 그래서 얼굴에 미소를 머금고 살아야 합니다. 이 미소가 자연스러우려면 마음가짐이 평소에도 평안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꾸며서 어색한 미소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미소가 얼굴에 딱 배는 거죠. 또 나이 들수록 자꾸 배가 나오고 팔다리는 가늘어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특히 남성분들의 경우는 그냥 가슴이 앙상해지죠. 그게 옷을 입고 있어도 다 보여요. 이래서는 옷의 맵시가 살아나질 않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해서 몸의 균형을 되찾도록, 뒤태가 아름다운 사람이 되도록 몸을 가꿔야 돼요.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근력 운동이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인 달리기와 걷기보다 비만과 당뇨에 더 효과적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산책로 걷다가 만나는 운동기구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근력 운동을 한 이 주일만 꾸준히 하죠? 몸이 달라집니다. 다른 사람들이 척 알아봐요. 너 몸이 달라졌다 하고 말입니다. 나이 들수록 우아하고 기품 있게 옷을 입는 비결. 세 번째, 마지막, 유행을 쫓지 마라. 유행을 쫓지 말라는 의미 속에는 브랜드와 스타일이 모두 포함됩니다. 우리 대한민국 분들은 유독 유행에 아주 민감한 듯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 옷에 돈을 많이 쓸 수밖에 없죠. 그런데 돈을 많이 썼음에도 불구하고 개성이라고는 하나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유행하는 상표가 붙은 똑같은 스타일의 옷을 너도 나도 입고 있다가 길에서 마주치면 민망하지 않은가 봐요. 되레 민망하기는커녕 아, 내가 유행을 잘 따르고 있구나 하고 안심이 되는 모양입니다. 유행을 쫓지 않으면 허투루 옷에 돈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개성이 있으니 몇 안 되는 옷으로도 그렇게 바꿔가면서 멋을 낼 수 있고 자신만의 멋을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건 남들이 쫓아할 수 없는 스타일을 딱 갖게 되는 거예요. 남들은 하고 싶어도 그렇게 하질 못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는 야, 쟤 옷 정말 잘 입는다, 정갈하게 입는다, 스타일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나이 들수록 정갈하고 우아하게 그리고 나답게 옷을 입는 비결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성분들은 옷을 자주 빨아 입으시기 바랍니다. 저도 가끔 아내에게 옷을 자주 내놓지 않는다고 야단 맞을 때가 있는데 그제 입은 옷 어제 입고 어제 입은 옷 오늘 입고 벗어서 걸어놨다가 다음날 또 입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렇게 옷을 입어버릇하면 자신은 모르지만 음식 냄새, 땀 냄새, 담배 냄새가 어우러져 아주 고약한 냄새를 풍기게 됩니다. 제가 담배를 피지 않아도 길 가면서 묻는 냄새가 다 그, 그렇게 배거든요. 노인 냄새가 별거 없어요. 피부과 의사가 그러는데 노인 냄새라는 게 없답니다. 근데 잘 씻지 않으니까, 자주 옷을 갈아입지 않으니까 그게 노인 냄새처럼 되는 거죠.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품위 있고 우아한 인생을 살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은 친구분들이 필요하십니까? 그리고 오지랖 넓게 참견하지 않고 그저 응원과 격려를 해주는 친구가 필요하십니까? 그렇다면 네이버 카페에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기 바랍니다. 그곳엔 삼만 삼천여 명이 넘는 회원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댓글 맛집으로 이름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